네, 안녕하세요. 운동하는 당뇨인 당당린입니다. 오늘은 제가 2020년 6월경이죠. 검진을 통해서 당화혈색소 12 진단을 받았는데요. 그 이후로 아직 1년 반 동안 약을 한 번도 처방을 받거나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오늘 그 약을 안 먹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, 저는 당뇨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. 그래서 당화혈색소 12가 어떤 뜻인지도 잘 몰랐고요. 뭐 의사분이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냥 시키면 대로 하면 되나? 이 생각하면서도 나는 당뇨에 대해서 모르는데 좀 알고 시작하고 싶다, 이런 생각이 강했고요. 그래서 그날은 바로 처방을 받지 않고 일단 며칠 뒤에 다시 오겠다는 말과 함께 저는 이제 병원을 나와서게 된 거죠. 네, 이제 집에 와서 당뇨에 대해서 바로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. 식이요법, 운동, 그 다음이 당뇨 약 처방이었어요. 근데 당뇨 약부터 먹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왜? 나는 아직 당뇨에 대해서 아무것도 해본 게 없는데 한번 해보고 이대로 한번 따라 해보고 그 뒤에 약을 먹어도 전혀 늦지 않을 것 같은데, 어차피 늦어봤자 몇 달 뒤에면은 약을 먹을 수 있는데, 이런 생각이 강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래, 지금 약을 먹으나 나중에 먹으나 뭐 지금 먹으면 바로 효과를 보겠지만 다른 정보에 대해서, 내가 알지 못하는 정보에 대해서 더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약은 몇 달 뒤로 미루자, 이 생각으로 저 나름대로 관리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두 번째, 결과가 좋아졌습니다. 저 나름대로 노력을 한 결과로 다시 몇 달 뒤에 병원을 찾아갔을 때는 당화혈색소 6.7이라는 수치를 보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도 12에서 6.7로 내려왔으니까 약 먹자 이런 말을 못 하시는 거죠. 약 먹지 말고 조금 더 해보자, 조금만 더 노력해보자, 이렇게 나오시니까 굳이 나도 아, 아직은 약 안 먹어도 되겠구나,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되겠구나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앞으로 약을 안 먹을 것이냐? 그건 절대 아니죠. 저도 이제 약을 먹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. 하지만 그 시기가 지금은 아닐 뿐입니다. 아직 하고 싶은 게 많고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아직 해야 되는데 못한 것도 많고 더 노력하면 되는 걸 알면서도 못하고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좀 더 해보고, 만약에 지금 수치보다 올라간다면, 노력하는데도 올라간다면 저는 바로 약을 먹기 시작하려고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그 추가로 제 주변에 아는 형님께서도 얼마 전에 당화혈색소 6.9를 진단받으셨는데 몇 달 동안 식이요법, 운동을 병행하셔가지고 지금은 6.1까지 확 떨어뜨리셨거든요. 그걸 주변에 그렇게 노력해 주신 분이 있으니까 저도 아, 나도 조금만 더 하면 할 수 있겠구나, 이런 자신감도 생기고, 물론 제가 운동은 열심히 하고 있지만 식이요법을 전혀 못하고 있거든요, 거의.
그래서 그거를 좀 본받아서 더 노력해야 되지만 쉽지가 않네요. 네, 바로 세 번째, 음식에 대한 혈당 정보를 알고 싶었습니다. 물론 약을 먹으면서도 확인할 수 있지만 보통 약을 드시면 아침, 저녁 드시거나 아침에 드세요. 그 말은 아침에 먹은 약이 점심때까지 이어서 효과를 본다는 뜻이거든요. 그럼 일단 점심 혈당은 알 수가 없고요. 정확한 혈당, 그죠? 그리고 점심까지 가는 효과가 저녁엔 없어졌다고 딱 단정 지을 수도 없거든요. 그러면은 저녁에 먹고 혈당 잰 음식 혈당이 아침에 먹은 약 기운을 안 받았다? 이걸 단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어차피 지금 저는 약을 안 먹고 있고 나중에 먹을 거지만 이참에 최대한 많은 음식을 먹고 정보를 모아야겠다. 그리고 약 안 먹고 있는 당뇨인의 혈당 정보도 여러분들께 공유해주면 좋겠다. 예, 오늘은 제가 당뇨인이면서 당뇨약을 먹고 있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렸는데요. 요약해드리면 당화혈색소 12에서 약 없이 나름의 노력으로 6.7까지 떨어뜨렸다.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조금만 더 하면 되겠다. 그리고 저도 아직 더 해보고 싶은 게 많다. 이래서 안 먹고 있다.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으로 약 안 먹는 동안에 최대한 많은 정보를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고, 그 뒤에 약을 먹게 되더라도 아, 약 먹으면은 혈당이 이렇습니다. 이런 정보도 더 많은 정보도 공유드릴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앞으로 더 많은 좋은 정보를 공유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